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솜이에요. 게임에 빠져서 몰랐었는데 생각보다도 요 며칠 상당히 루즈한 게임을 했었네요. 오늘은 심기일전하는 마음으로 어제의 플레이와는 다르게 공격적으로 시원시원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다른 스타일의 게임을 해보려는 다솜이를 지켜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솜이가 이용하는 놀이터를 이용하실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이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게임 스타트! 자, 이거 들어와가지고 어느 방에 들어갈 거냐면 오늘 쭉 봅니다만은 좀 들어갈 만한 게 딱히 없는 것 같은데 A 한번 들어가 볼게요. 풀풀 풀풀 풀퐁당 가봅시다. 뱅커 간보기 50 들어가자. 뱅커에 50 넣어봅시다. 뱅커에 꽤 승률이, 아까 뭐라지? 사람들이 많이 걸었네요. 좀 꽤 액수를 좀 꽤 걸었네요. 좋아요. 자, 중국 좀 한번 보자고. 딱히 뭐, 딱히. 좋아요. 예! 자, 이제 용기를 얻어서 100 올려서 플레이어 들어갑니다. 퐁당퐁당을 사랑하니까. 자, 얘도 그렇고, 얘는 동 떨어지고 갑자기 무슨 약간 줄을 세우고 있어. 네, 자, 이런. 뭐지? 이거 잘못 눌렀나 봐. 자, 일단은 뱅커에 100 넣고. 이게 뭐지? 자, 했을 때 플레이어. 플레이어. 그 다음은 뱅커야. 무조건 뱅커야. 100 들어갈 거야.
자, 플레이어 2, 8, 죽어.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이번엔 플레이어에 또 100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플레이어. 자, 어떻게 될 것인가? 기대 중. 저희 운명은 플레이어 6. 아, 꺾였네. 아, 얘 이긴 것 같은데? 뱅커가 이긴 것 같은데? 뱅커가 이겼네요. 자, 그러면 플레이어에 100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아요. 오! 이겼어, 이겼어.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플레이어 두 번 나올 수도 있거든요. 50 넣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9랑 제이. 아, 무승부. 아, 플레이어 50 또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 볼 거예요. 플레이 50에 사람들도 꽤 걸고 있네요. 자, 현기증 난다고요. 카페 보여주세요. 6이랑 5랑 11, 1, 둘 다 뭐 1, 1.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어 한 번 더 50 들어가 볼게요. 꿈꿔또 꿈꿔또 귀신 꿈꿔또. 간밤에 잘 되는 꿈 꿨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안 꿨서 이렇게 뱅커가 이겼네요. 자, 그럼 한 번 더. 이번에는 뱅커에 200 들어갈 거예요. 가자! 여기 있거든. 중점에. 내가 좀 이 두 번째 점을 조금 약간 요 차트 조금 신빙성 있어 보여서. 자, 200 들어갔어요. 뱅커에. 알파벳! 그렇지! 그렇지, 가야지. 이렇게 돼야지요. 너무 멋지잖아. 자, 그러면 이번에는 플레이어에 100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꿈꿔또, 꿈꿔또, 대박 꿈꿔또.
꽁, 꼬또. 패 좀 보여줘. 패를 까줘. 자, 4, 3, 좋아, 좋아, 좋아. 벌써 이겼잖아. 자, 가자. 이 기세를 몰아서 더 가자. 자, 이제, 이번에는 플레이어에 100도 넣어보겠습니다. 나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는 여자야. 있는 거라고는 시간밖에 없는 여자야. 자, 10에 둘 다 빵빵. 에이, 와우! 와우! 와우, 좋아요. 자, 줘 봅시다. 이제는 banker에 한번 넣어볼게요. banker에 100 한번 넣어볼게요. 있는 거라곤 시간밖에 없는 여자, 그런 여자. 자, 이제 보자면 플레이어 4에 Q에 와우! 또 좋아요. 100을 또 땄거든, 내가. 자, banker 어떻게 할래? banker에 200 들어가 보자고. 들어가 보자고. 들어가면 어쩔 것이냐? 줄 좀 타자 이거야. 줄을 만들어 보자 이거야. 여기 차트 봐봐. 줄 터졌어. 줄 터졌어 아주 그냥. 어? 나랑 못 먹겠어? 가자! 갔네. 벌써. 좋아. 이런 거지. 여기서 그냥 싹싹 먹고 가겠습니다. 야무지게 싹싹 먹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 플레이어에다가 100 한번 넣어볼게요. 싹싹 먹고 가겠어. 여기 이 테이블에서 4대가 좀 맞는 것 같아요. 싹싹 먹고 가봅시다. 싹싹. 자, 가자. 패 보여줘. 5에 10에 10에 J에 플레이어 가능성 꽤 높죠? 좋아요. 또 좋아. 아주 좋아. 자, 한번 더 가자고. 자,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플레이어 한번 100, 100. 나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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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나 어떡해. 깨방정이 철로 나오는 너무 좋은 플레이잖아. 6J. 좋았어. 깨졌지. 그래, 이거지. 이거였잖아. 아, 너무 잘 풀렸다. 오늘 여기서 좀 마무리 할게요. 저는 너무 기분 좋아서 그냥 바로 출근해서 그냥 막 쓰고 싶어요. 자, 루비를 나와요. 아, 참. 여기 이렇게 나와야 돼요. 요걸로 나와서 나와야 돼.
오늘도 이렇게 너무 멋진 게임 했잖냐. 전혀 전혀 했잖냐. 너무 멋진 게임 했잖냐. 해서 여러분 너무 지금까지 같이 이렇게 같이 저와 응원해 주시면서 같이 게임해 주신 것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그러니까 저랑 같이 같은 놀이터에서 재밌게 놀고 싶은 오빠들은 여기 아래 하단에 있는 댓글창 보시고 참고 그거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에 다솜이는 또 재밌는 게임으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솜이는 뭐다? 사랑이다. 여러분 안녕.